옷 입어야지.
영상이 다시 시작했습니다.
옷 입어야지.
아래 있나 보다. 아니면 여기 있거나. 아니면 가을 있는.
그래서 세 개가 다 없어졌대요.
당신 누가 나왔었는데요?
왜요?
누구 나왔는데요? 아, 봉 그래? 그 뭐냐, 루피 감옥 탈출할 때 도와준 건데.
아, 걔요? 루피도 변신할 수 있는데.
그 볼때기 한 대 싸다고 한 대 탁 하면 바꿀 수 있잖아.
아, 걔요? 언니, 형 가르치겠습니다.
아, 눈블럭 좀 찾아봐.
당신이 찾아요. 제가 할 건 아닙니다.
아니, 그럼 나 맨손으로 <laughs> 싸워야 해.
나의 말로 기분.
아니,
누가 이거 기억하? <laughs> 누가 이거 기억?
그거 내가 버리고 온 거야.
봐봐. 기어! 보스!
내가 버린 거라고.
네.
어, 여기 있다! 나 누구지?
누구예요?
나 모네! 모네 그 조로에게 당하는 애, 그거 뭐냐, 루피 무시하다가.
아,
눈토끼.
감히
스와드, 스킨, 스타가?
빨리 오세요!
눈보라! 눈보라는 대표지. 안 그래?
빨리 오세요!
읽는 중.
뭐야, 이거. 난 이 캐릭터를 몰라가지고요.
그래, 그 뭐냐. 그거 뭐냐, 루피랑 미스터 쓰리가 구해줬다고
힘을 지키겠네.
해적선에서 울고 있었을 때, 뭐냐, 그거, 버기가 상극 못하고, 에이, 파티나 하자! 해서, 그 뭐냐, 루피랑 미스터 세븐에게 버기 두드려 맞는데. <laughs> 준비 시작.
준비 시작.
눈토끼! 나오기만 해봐, 눈토끼야, 바로. <laughs> 야, 뭐야, 너 누구길래 그렇게 세?
난
아니! 죽으세요.
아니, 난 이기면, 난 안 좋으면 이기면 죽어야 돼.
<laughs>
아, 귀찮게. 그래도 땅굴이 미리 파내가지고.
화났어? 언제 또 화났대? 저 이번엔 1번 뽑을 거예요.
담배통 하나! <laughs> 담배통.
저 먼저 뽑고 있을게요.
네.
자, 이번에는 1번 뽑을 거예요. 네. 그리맥스 나오네요.
난 빨리 죽고 싶어.
나 후지토라다!
<laughs> 난 빨리 죽고 싶어. 난 빨리 죽고 싶어.
중국 맹고!
그 사기 기사 아닌가?
아니, 짱쓰레기야, 씨.
뭐?
후지토라 진짜 나 아까 후지토라 봤는데 후지토라만 안 나오길 바랬는데 <laughs> 결국
그래서 속이 안 다, 아, 다릅니다.
후지토라가 나오다니 난 최악.
저 이번에 2번 보겠습니다.
네. 후지토라 나왔어요.
2번 어디예요?
와보세요.
어디세요?
야! 이쪽이요.
그쪽이요?
네, 이게 2번이에요.
이게 2번이요.
저 후지토라예요. 아,
가세요.
누군데요? 아, 슬라이, 아니, 에메랄드? 에메랄드.
뭐야? 아, 베리어! <laughs> 베리어!
아, 올리시네. 어? 베리베리로 센데!
무슨 소리야?
뭐냐, 그거 그 에메랄드, 그거 뭐냐, 그걸로 언제 나쁜 놈 물리쳤어?
그때 네 힘을 다 썼지.
아니야, 루피의 고무고무 제트총이랑 같은 공격이었어.
준비, 가요, 이제.
네. 우린 원래는 이쪽으로 안 갔는데. 아!
우와, 우리는 그냥, 원래는 우리 체력을 믿고 뛰었는데.
<laughs> 준비 시작. <laughs> 뭐야!
배리어, 배리어.
베리어다!
배리어!
뭐해? 내가 솔직히 베리어 좀 쳐줄게. 갑시다.
네.
배터리 2분이 좀 부족하네요. 저는 승부는 잠시 할게요.
잠깐만요.
이거 드리겠습니다. 이거밖에 충전이 안 돼요.
저기요.
네, 그것도 충전이 잘 안 돼요.
잘했네.
당신만이에요.
비켜!
아, 잠시만. 나 지금 너무 배터리가 없는데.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?
근데 이거, 짝들이 할 때.
어? 나 충전이 생겼다. 난 배터리가 커가지고 좋은 점이지. <laughs> 뭐야,
아, 저 올라갈게요. 아니, 왜 이렇게 미치대? 미치고 100이야?
<laughs> 아니,
또 올라가서.
밀치고가 100. <laughs> 거기서부터는 배리어 쌓고 올라오세요.
배리어.
<laughs> 어디서, 여기서. 난 후지토라다.
무섭지?
아니요?
어? 내가 무섭다고. 야, 위에 막혀있어.
뚫어.
들고 있어.
이걸 캐라고.
키는지. 안녕?
오케이.
아! <laughs> 하나,
점점 밀짚 모자의 성이 엉망이 되고 있다.
안 돼, 코인베리오가.
내일 또 다른 업체 다운받아가지고 또 하죠.
네, 나중에 또 하죠. 이게 몇 편이었죠?
지금 우리가 7번
아, 6편. 아니, 5편입니다, 5편.
그리고 저 이상한 데 왔거든요.
아, 6편이에요, 지금. 아, 저 그쪽으로 갈게요. 이게 재밌네요.
준비 시작.
어딨어?
저 2번 뽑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너무 쉽잖아!
제가 컨트롤이 안 좋아가지고요.
스킬 고르고 있을 때 때려 부셔버리기. 와, 어떻게 내가 이런 거 후지토라가 나왔는데 어떻게 내가 이기지? 말이 되냐?
후지토라 떼고만.
네가 컨트롤을 못하는 거야. 여기 있는 애 중에서 후지토라가 가장 쓰레기야.
자, 내가 어떻게 믿어?
오, 정말이야. 야, 후지토라는 딸랑 인챈트 조금 된 철검이라고.
인챈트? 정말 부럽다.
<laughs> 부럽지? 헐.
빨리 내가 너 죽일 수 있는 자리로 가자. 또. 차곡차곡 쪽쪽. 난 숨어있다.
이게 아래쪽에 있겠지? 여러분들, 이번엔 후지토라가 없으니 셀 거예요. 아, 쿠마다.
쿠마.
압력볼. 밀치기 압력볼.
쿠마도 센데?
야, 너 밀쳐 넣어가지고 여기세요. <laughs> 나 밀치기 압력볼 있어.
형아, 너 활이 무한이야. <laughs>
어? 그 강한 활이?
덤벼! 빨리 와!
나 올라가야 해. 선생님, 좀만 버려도 있어요?
없다.
아!
준비 시작.
오면 바로 쏜다.
어딨어? 아! 좀 위험한데? 아! <laughs> 죽으세요.
이게 바로 내, 이게 바로 내 최고 전략이다. 퇴. 퇴.
6편을 마치겠습니다.